안녕하세요, 삼육구랑께입니다. 네, 이번에는 고멤 두 명, 저기 싸이님 계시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두 명 뽑혔어요. 예, 일단 탈출맵 할라 했는데 일단 야생으로 처음 갑니다.
안녕하세요.
고고. 알아서 일,
어?
고고,
일 고고.
고고.
아, 차트리 넣을걸. 아, 이럴 거면.
잡트리 no no.
나무 후투리 자찹.
<laughs>
여기가, 여기가 메인 집임.
어디요?
여기, 여기, 여기.
강남스타일 주면서 나무 캘 거임.
여기다 세스폰 해놓을게요.
네. 아, 제가 해놨어요. 제가 해놨어요.
이것은 내 거야.
내가 싸이다.
어? 싸이다.
어, 어디? 어디, 어디?
일단 나무 캐고 집 만들고 방산. 오케이?
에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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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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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하자.
네.
<laughs>
<laughs>
<laughs> 출발.
좋았어. 아!
정주행.
평지매?
아, 옵티파인이라도 깔아놨어야 됐는데.
평지북으로 인해서 능력, 왜,
오랜만에 texture pack을 써보는군.
뭐 써요?
추천 좀 해주세요.
뭐요?
기본 texture pack 쓰세요.
아, 천재다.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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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왜 빼? 내꺼. 내꺼.
그,
일단 집 만들자.
잘 지구나.
따로따로 만들, 따로따로 만들까요? 아니면 다 같이?
가, 같이 해요.
같이 살아요, 같이 살,
아, 같이.
그래야지 게이가 만들어져요.
I'm not gay.
잘 지구나.
아, 어떻게 살아야 되지?
빌리.
<laughs> 저, 저분 왜 이래, 아까부터. 저 영상 찍기 전부터 저랬어요.
맞아요. 저, 저님 이사님. 벌써부터 기대돼.
초딩기가 살아있는 중딩이랍니다.
<laughs>
아, 좋아요.
근데 어디 시, 아!
집, 집 심플하게 지을까요? 아니면 심플?
심플, 심플, 심플이잖아.
심플. 게이가 무슨,
예.
아, 그러면, 에, 님.
네?
네.
핑크색 양털 구해와요.
<laughs>
빨리요. 빨리.
아유, 어떡, 아, 안 돼요.
아, 핑크색이에요?
아니, no no, 꺼내지 마요. 아,
아, 진짜 핑크색 양털 어디서 구해요?
아, 님이 좋아하신다며요.
아, 핑크색을 좋아하는,
아니, 나중, 나중에 만들어야지, 난.
핑크색을 좋아하긴 하는데.
우액, 우액, 우액. 아, 우액.
뭐야. 뭔 드립이야.
어, 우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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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육구님.
아이, 어디서 치트질.
어, 제가 치트 안 썼어요. 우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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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자홍색이잖아.
아,
아이, 그만, 그만. 그만 써, 그만. 빨리 집 만들어. 둘이 뭐 하는 거야, 아까부터?
게이 하우스예요.
아, 아무나, 아, 아무나, 아이씨. 아무나, 머리 구하거나, 먹을 거, 아니면 농사, 씨앗 구해와.
잠시만요.
싸이, 어이, 싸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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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싸이, 씨앗 구해와.
싸이가, 당신 지금 싸이 보고 농사하라 했어.
일단 오피 줄게요.
아, 저, 네, 감사해요.
<laughs> 저분 뭐야?
<laughs>
이 정체가 뭐야?
아, 저 싸이요.
어, 뭐야, 깜짝아. 일단 심플.
아, 님 이거는 핑크로 해야죠.
아, 그만해.
아, 죄송, 아.
아, 인베스, 어, 인베스 없음?
어?
네.
하긴, 하긴, 없어야 되죠, 생냐. 죽이지 마요, 사람 막 기분 나쁘니까.
내놔요.
사람 기분 나쁘니까 막 죽이지 마요.
내놔라고. 엉엉.
솔직히 기분 나쁘니까.
핑크색 양털도.
알겠습니다.
그만 밝혀요.
<laughs>
아까부터 개이 밝. 어, 침대, 침대 세 개 필요하죠? 양털 문제는 없겠네. 아, 아, 처음부터 치트 썼어. 그, 저리가.
아,
나, 나 혼자 야생하고 있어, 지금.
핑크빛. 핑크빛.
빨리 가, 농사 짓고 갑시다.
아. 베리.
농사 짓거나 아니면 동물 먹이 구해 오세요.
예.
아니면 쿠키 만드세요.
근데 이글님, 이글님이 제 칼 종범 시켰는데.
저기 있다.
어? 누워?
아,
이종범, 아, 아, 아.
내 거임. 늑대다.
저 고기 안 먹었는데요. 경험치 먹었는데요.
늑대다, 늑대.
농, 늑대를 왜 죽여요?
멋있다. 늑대 안 죽였는데.
아, 그래요?
님, 스켈레톤 빨리 얻어야겠어요.
왜요?
얘들 잡을게요.
음.
스켈레톤.
저분이, 저분이 이걸 좋아하시니까 어쩔 수 없네.
코앞도.
스킬짱?
예.
<gasps>
아님, 집 와봐요. 웃길 거예요.
와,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야.
개이쁘다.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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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훗.
어,
오피 주세요.
줬, 줬어요.
블록 설치를 못해요. 예?
줬어요.
줬어요?
줬어요.
안 되던데요.
아, 줬는데요.
안 되던데요.
아, 누구 스트레스, 누가, 누가 스트리오 맥스 켰나? 왜 이러지?
안 되는데, 블록 설치가 안 되는데.
<laughs> 빨리. 아, 이분 좀 이상해.
제가 좀 그래요, 원래.
난 왜 작업대를 두 개 만든 거야? 좋아. 먹을 거 없음?
다섯 개. 왜?
자기 왔어? 자기 왔어?
나왔어.
어, 먹을 거 잘 구했어. 아, 왜 나한테 똥 뿌리는 거임? 아, 토끼똥.
<laughs>
아,
어, 왜 불, 저 왜 블록 설치가 안 돼요?
아, 줬는데?
스폰 장소, 스폰 장소.
표지판에다가 게이바 붙일라 했는데. 아, 아.
이래서 안 줬어, 이야. 제, 아, J구나. 아, L인 줄 알았네. 아닌데.
<laughs>
아, G. 대문자.
됐어요?
됐어, 이야.
됐어요.
됐어, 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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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님들 발음 따라하느라 힘드네.
아파요.
내 사, 아.
<laughs>
내 사, 아. 좋았어.
아까 그 소리가 앙으로 들린 것 같은 착각은.
앙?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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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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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 마요, 좀. 나 왜 계속 다굴침?
아, 이거 좀 이상해. 입구가 게이바야, 진짜.
<laughs>
뭔 달콤한 게이바야. 이런.
<laughs> 하나 더 달 거임.
꺼져.
어? 나쁘다.
안 돼.
<laughs>
난 나쁘지 않아. 저 지금 창고 뒤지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안 보이는 곳에다 달아놔야지.
한 명 솔로. 한 명 솔로임. 한 명 솔로. 저랑 같이 잘 분.
노노 양다리 함댐.
뭔 양다리야.
아!
빨리 빨리. 뭐 캐야 돼.
님, 이글님
광, 광,
네?
나와봐요.
광질, 광질. 왔다. 어, 나쁘지 않, 나쁘진 않다.
<laughs>
뭐야, 누구야?
어?
밴, 밴, 밴 할게요.
제, 제,
아, 배나면 안 돼요.
누구예요? 오, 띠껍네.
뭐지?
월진이다. 나가 주생요. 어씨. 나가 주생요.
님, 제 거만 왜 떨어져 놨어요?
됐어. 잠깐, 밤이다. 님들.
세 명 같이 자야지. 아!
이분 왜 이렇게 게이를 좋아해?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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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됐어. 안. 오, 오, 진짜 동시에 세, 셋이 다 다네.
맞다. 어, 잠시만, 내 도끼가,
아, 빨리, 빨리 먹을 거 구해라 그러니까, 진짜. 왜 이런 거야, 이거.
음, 음, 음.
내 도끼.
잠시만요, 이 물건 꺼내지 마봐요. 저 죽여줘요.
네?
저 죽여줘요. 아, 아, 예. 왜 곡괭이로 죽는 거야? 칼로 죽여, 빨리.
<laughs>
기분 나빠.
야, 치트 쓰지 마. 안 돼.
Cheat no no.
Cheat no no.
Cheat no no.
No no.
일단 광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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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질.
자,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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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그만, 그만, 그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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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종족거대, 종족꽃. 광질, 광질. 님들아.
유. 정글 밑에다가 좋은 동굴이 하나 있다고 하던데. 다큐멘터리 찍겠어.
이분들 참.
동굴 안에는 좋은 게이들이 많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만 게이드립 no no.
좀비란, 좀비란 아주 좋은.
댓글에 제가 욕먹어요.
아, 그래요?
네.
하지만 모든 게 제 점심이죠.
님들 다 어디 갔어요?
석상캐요.
석탄 어디 있어요?
집에 있어요.
집에 있어요?
네.
집에 석탄이 있어요?
네.
어디 있어? 티피를 해야 되겠어.
안 돼. 오지 마.
왔다.
나의 게이바에.
아, 오자마자 싸이 엉덩이 봤어. 아.
<laughs>
여기, 여기 광질임? 여기 광질. 아, 님 날라댕기지 마요. 님이 생야생 하자며요. 이글님, 이글님, 님님, 님님.
저 안 나와다녔는데.
안 때려줘.
삼육구님.
아, 아,
때려줘. 응.
선물.
아, 나한테 똥, 저한테, 저한테 똥 주는 거임?
It's mine. It's mine.
네, 검은 똥이에요.
아.
저 요즘 변비 와가지고.
<laughs>
영상 찍은 거 다 보여줄 거야.
아!
누구야?
누가 날 때렸지? 님 밑에가 너무 어두워요. 마치 게이들이 소환될 것 같아요.
아니, 게이들이 no no, 어?
네.
어, 박쥐다. 님 왜 이렇게 게이를 좋아해요? 게이도 병임.
음? 저요?
아님 말고.
여자가 없으면 게이를 상징하는 법.
게이들이 쩌는구만. 아, 누구야, 이 싸이 얼굴.
<laughs>
더러워.
아, 님, 저 그만 때리세요.
저리가, 저리가.
피 세 칸이에요.
죽으세요.
아,
아니, 뭘 거 드세요.
뭘 거 줄일 거예요? 아,
어, 죄송. <laughs> 이거, 이거 고의가 아니었음.
뭔가 고의 같은 느낌이.
아, 이, 이 쭉쭉, 아이, 쭉쭉쭉.
님,
쭉 갑시다.
쭉 하면 어두워서 게이들 소환돼요.
아, 진짜 왜 이렇게 게이야? 저 이제 말 못함.
오, 횃불 어디서 났어요?
횃불이요? 아까 석탄 줬잖아요.
아,
그러시나?
근데 그거 고기 구이용으로 만드는 건데.
아, 아, 따라오지 마.
네.
에, 에, 왜요?
엉덩이가, 엉덩이가 탐스러워 보여서.
님 그럼 마이크라도 끄, 끄주시면 안 돼요? 잡소리가 좀 들려서. 뭐야, 뭔 소리지? 용 드세요? 아, 님 진짜 치트 아니죠?
스카이프
님만 믿겠음.
믿지 만든 게 좋을 거야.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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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드림. 아까 없었는데. 뭐지?
님, 삼육구님,
뭐지? 장난이잖아요.
삼육구님,
애들이, 아, 나, 아, 아, 그만, 그만. 예?
삼육구님, 영상 언제 올라가요?
네. 오늘 올릴까요?
오늘 올려주세요.
오케이. 신년 후후.
헐.
좋았어. 예.
엉덩이 찰지게 때려야겠어. 안 되겠어.
안 돼. 어, 오지마.
일로와.
오지마. 핫.
엉덩이 대라. 엉덩이를 대거라, 순순히. 순순히 엉덩이를 대거라.
어.
아, 아, 잠시만, 나 아프다.
아이.
뭘 그렇게 아프게 때려.
잘 지구나.
아.
어? 아, 님, 그렇게 하지 마요. 기분 나쁘니까, 사람들.
아, 정말. 벌써 몇 번이나 죽었는지 알아요?
<laughs>
이거 에프피에스면 이미 옵데시야.
아이씨. 오, 동굴이다.
오! 그러니까 빨리 내놔.
오, 태강, 태강, 오.
오!
오, 오, 예. 오, 예.
육구님.
예?
제가 엉덩이 때렸으면 아마 폐광이 안에 더 나왔을걸요.
뭔 개드립이야?
죄송해요.
<laughs> 죄송할 것까지 없는데.
하나씩 내놔 말고 빨리 내놔. 빨리 빨리 빨리.
스트리믹스 꺼. 누구?
한꺼번에 달라고, 한꺼번에.
아이씨.
대장이 바뀌었구만. 아, 제가 말투가 이상해졌어요. 님들, 쩌님들 때문에.
잠시만. 당신 곡괭이 안 되나?
이거 생야생 맞나?
아!
님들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저 싱글 되잖아요.
아, 싱글이에요?
아, 싱글 되잖아요.
언제부터 싱글이 멀티가. 아니, 멀티가.
내가 돌아왔다.
몰라. 아.
내가 왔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삼육구님을 찾아서.
짜라빠빠.
어.
아, 벌써 찾았네.
어, 그럼 스무샘?
오, 석탄이다.
님들 왜 좀비 안 나옴?
제가 찰지게 다 때렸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님, 님, 뭐야? 빌리 아들?
아니요, 빌리 애기요.
빌리 이 세. 님, 근데, 이번 이, 빌리 드립 있죠?
네. 네.
이번 한 번 쓰고 다른 드립 생각해야 돼요.
네.
<laughs> 진짜 다른 드립, 네, 진짜 다른 드립 생각하시라.
그, 그, 일회용이라니. 님 다음부터 덕후장 할게요.
도장? 그게 뭐임?
덕후로 갈게요.
그게 뭐임?
덕후, 덕후.
덕후, 아. 애니짱,
애니짱.
애니짱.
이모찌.
진짜, 아, 미, 아, 아, 저 사실 오덕 아니에요.
<laughs>
죄송해요.
아니에요, 삼육구님 오덕이에요.
이 카페에서 탈퇴하겠어!
오, 잠시만, 그러면 안 되지.
아, 아, 순간. 안녕하세요. 아, 쉣. 아니, 무슨 소리 들리는데? 막 이상한 소리.
삼육구님.
에?
랩.
알았다.
어.
어, 여기 하나 더 있네.
님.
예.
어우야.
오이야.
그럴 수가.
저님의 오리, 저님의 오, 오리지, 어, 오니, 아, 뭐지? 오리지널이야, 오리지널.
오니짱. 오니짱.
오니짱. 저기 뭐야? 님들 사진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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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왜요? 찰칵. 응, 응. 와, 그래서? 아홉 시까지. 그래서 있음. 오케이. 어차피 이십 분만 찍을 거니까 상관없어요.
전 열 시까지.
아. 어, 왜 칼 들으셨나?
안 돼, 거미 소리가.
아, 근데 이글님, 마이크 소리 꺼주시면 안 될까요? 좋았어. 감사합니다. 앙. 아, 근데 뭐, 또 이제, 어, 깜짝아!
곡괭이 좀 주실 분.
이거 드세요. 전 이제 집 갈란다.
저 전형적인 노가다꾼이라.
나 이제 집 가야지.
다 챙겼다.
My house, my.
저 따라오지 마요.
네.
뭐, 진, 진짜로 말은 아니지만. 이분 따라오셨어. 방송비 안 줄 거야. 저리가.
어, 길을 잃어버림.
잘하셨음.
뭐라고요?
아니에요.
다시 한번 말해봐.
다시 한번 말해봐.
당신의 엉덩이가 불날 거야.
그만해, 그만해. Don't stop me. 어, 뭐야. 이분 왜 혼자 뒤지시지?
이번 편까지라면서요. 어?
맛있죠?
뭐지? 입구가 어디였지?
거기. 그냥 구구세요. 한 개씩 꺼내서 드세요. 아, 허기. 아. 이해 갔다.
검은 똥 드실 분?
저희요.
오렉, 응, 응.
응. 어, 어. 왜 이렇게 똥 많이 싸?
어, 잠시만요.
님 였다가 우리 공용, 공용 창고예요. 공용.
님, 이거는 좀 변비, 변비가 나가지고 잘못 만들어진 거예요.
그만해. 그만하시오.
이번 편까지예요.
그만하시오.
이번 편까지예요.
이거 뭐하지? 이제 뭐함, 우리?
우리요?
응.
진정한 K 드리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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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죄송, 죄송.
어.
나도 계속 나만 죽여.
<laughs> 니, 님이 죽을 짓을 하는게. 어, 나랑께? 문 좀 열어보란께? 잠깐만, 이제 씨앗, 씨앗, 씨앗.
삼육구님이 나랑 깨를 알고 있었어.
제 이름이 삼육구 랑께인데.
아.
나랑께? 오, 씨앗, 씨앗.
잠시만, 어디 계세요?
왜요?
나랑 깨 하려고요.
나랑께?
어디 계세요?
안 걸려.
어디 가셨지?
어! 개인다!
어, 저 있다. 이름표. 나랑 깨.
네, 님, 님, 밖에 나가봐요.
철거.
다, 나랑 깨봐요, 나랑 깨. 밖에서.
네.
어!
이거.
어. 왜 안 해?
나랑 깨.
어! 어!
사 번째는 너랑 깨.
네 번, 네 번째. 아, 이렇게 아파.
철검이니까.
나도 철검이란께.
안 된다께.
된단께.
아, 아.
찰지게 때렸단께. 철검. 내놔. 님이, 님이 만드세요.
점점점. 님이만, 어.
어.
와, 밤이다. 자야지.
노, 노, 노.
게이, 게이.
누워봐. 누워봐. 어.
요, 어. 이럴 수가.
누워봐. 오, 아침 됐어. 아, 스켈 사냥할라 했구만. 아무 도, 이분 뭐 도움이 되는 게 없어.
아, 안 돼. 아, 도움 되잖아요, 드립에는.
어. 헛.
맞힐까요?
안 되죠.
왜요?
게이바 하나 만들었다고 마치자고요.
맞추. 뭐야?
어, 어, 이렇게 음산한.
시간을 거스리는 자! 쩔죠? 제 능력이?
오, 능력임? 어, 님, 뒤에 스켈레톤 있음.
어, 잡으세요. 헐.
스켈짱!
어, 어, 아, 무빙. 어, 뭐야, 왜 한 방이야?
스켈짱. 스켈짱. 님, 늑대 어디로 갔어요?
떼똥, 떼똥. 그러게요.
늑대들아, 어딨니?
떡가루 만들고.
늑대들. 늑대리 없어서. 어, 늑대 있는데, 헐.
늑대 버려. 쓸데없어. 내가 무능, 쟤네, 쟤네들 주인이 무능, 무능력해지면 버림.
씨앗, 씨앗. 어어, 오, 오, 오.
잠깐, 어디, 안녕하세요.
씨앗 바로 나왔음.
분량 챙기시네.
딴, 딴.
분량 챙기시네.
여기에다가 만들까요?
분량 챙기네. 아, 쉣.
여기 만들까요?
뭘요? 농사?
농장이요.
아, 농장. 일단 물을 캐야죠. 물, 물, 물. 아유, 너무 이, 여기 분위기가 왜 이렇게 아늑해. 기분 나빠. 어, 누구 기침을 했어.
어,
따따따따따따.
이 흙이 마치 똥같이 생겼다.
아, 그만 똥드립.
아, 그건 무슨 드립치라고요?
전,
어, 그리짱이다.
그리짱.
그리짱,
아씨, <laughs> 저님 미쳤나봐.
그리짱, 그리짱, 그리짱.
아, 러브하우스.
흙 날 버렸어.
당연하죠.
스켈짱 두 마리나 있음. 아, 하지마요.
엄마가 십이 층?
네.
<laughs>
저, 저보고 쪽발이를 욕함.
그래도 어른인데.
어른인데.
어른이신데. 효도라도 해야죠.
효도하기에는 너무, 이런, 이러고 있다는, 효도하기에는 너무 지나친.
님들 다 어디 갔어요? 저 외로워요. 어, 여기.
크리짱이, 크리짱이 날 버리고 호박 네 개 줬어요.
오뎅이 됐을까?
호박 네 개.
어? 재밌다는.
양동이 주실 분.
아, 너무 어지러워. 님이 만들때요. 아, 미친. 누가 때렸는데? 누구지? 아! 독수리다! 튀어! 아, 고맹을 잘못 뽑았어. 다 게이야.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터트리기만 해봐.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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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글님 화이팅! 오, 화이팅. 아, 분량 그만 챙기세요.
응.
님 곡괭이로 이거 하게요?
아, 그러게요.
곡괭이로 냉생. 씨앗 있죠?
나는 바보다. 안 돼.
씨앗 있죠?
아. 어, 뭐야?
피씨방.
어, 왔다? 잘하시네. 뭐지?
살아있네.
살아있어. 야, 잠깐만, 스켈레톤 더 구해야 돼.
집 밖에 널린 게 스켈레톤이잖아요.
근데 안 보여요.
님.
뭐, 무슨 찰, 무슨 찰진 소리가 난다.
님들. 저는 댓글에다가 욕먹을까요? 칭찬 얻을까요?
욕먹어요, 게이라고.
아, 그래요?
네.
설마 욕하겠어요.
그럼 제,
저는 덕후짱, 그리짱!
아, 그만해.
그리짱, 거미짱.
그럼 제가 그 데, 그럼, 그럼 제가 그 댓글 사랑, 삭제할 건데. 뭐, 여기.
와, 돼지짱이다.
돼지짱.
스켈짱 두 마리나 있짱.
그만할짱.
스켈짱.
그만해짱. 솔직히 나, 나랑 농사랑 안 어울려. 예? 맞다? 꺼야 돼요?
아, 잠시만, 물이 있으면 내가 불리해.
꺼야 돼요? 어, 왜요, 왜요, 왜요? 와, 브루노. 나는 포세이돈이다. 집으로.
집으로.
오셈. 어.
뭐 만들어놔나 봐요.
뭐야, 누가 했어?
이 서버가 이글 서버가 삼육구 서버가.
어, 어.
이글.
음, 그래서 빨간색으로 나오는 거야?
어, 잠시만. 님, 저기 스켈 다섯 명 있는 거 착각이에요?
착각이에요.
아, 착각이에요.
착각이에요. 어, 씨앗이 하나도 안 나온 건 아니네. 님 자꾸 어디서 나요, 그거?
딴딴딴딴딴딴딴.
아닌데, 어디가?
아, 내 친구들이 다 하도 시트만 써대갖고 의심이 가네.
십, 일, 이.
어.
오,
스켈이다. 잡자. 너무 많다. 어, 또.
소데스카.
쏘됐어. 이분 분량 챙기시네.
와, 그리짱, 그리짱.
우와, 크리짱이다. 우와.
전, 저는 그리짱이랑 지에서 한 방에 죽음. 어, 좀비짱이다.
잠깐만, 코코아 어딨음? 코코아.
좀비짱, 좀비짱.
코코아, 코코아.
나와 물속에서.
아우, 오, 오, 머리 바뀌었어. 님, 화살 머리 바뀌었어요.
님, 삼육구님,
이야, 쩐다. 에?
삼육구님, 이 영상 찍을 때마다 일 점 사 점 오예요?
에, 에. 당연하죠.
어쩔 수 없군.
야생, 야생인데.
이대로 살아야겠어. <clears throat> 아, 친구랑 멀티할 때 일 점 사 점 육 쓰는.
아, 자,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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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안 보여요? 눈 안 보여요? 에이, 눈, 눈, 눈.
으, 내가 먹을 거다.
어, <laughs> 안 돼, 안 돼.
거미짱의 눈을 내가 먹을 거야.
눈, 눈, 눈.
거미짱, 으악.
어, 사이다.
거미짱, 거미짱.
아, 사이다. 너무, 시, 잠깐만, 너무 시끄러워, 우리.
아, 거미짱. 너무 달콤한 거미짱이었어.
잠시만, 님들. 이거 쿠키 만들고 끝내, 끝냅시다.
안 돼, 끝낼 수 없어.
쿠키, 쿠키. 쿠키, 아.
첫 영상인데 이렇게 짧을 수가.
이십오 분 찍었어요.
아, 그래요.
네.
전화는 사십삼 분이나 썼네요. 이것이 바로 스카이프의 힘.
여러분, 스카이프 이용해주세요.
아니, 잠깐만, 쿠키 어떻게 만드시는지 아시는 분?
저요.
만들어주세요.
빵 세 개, 코코아 세 개인가?
아, 아, 그렇구나.
그렇게 돼 있어.
아, 알려줘서 고마워요.
오, 안 돼. 엔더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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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맨.
빵 아님? 빵 아님? 밀, 밀.
밀인가 빵이었나? 몰라. 해보자.
밀 세 개.
안 돼.
코코아 세 개?
안 돼.
안 되는데.
안 돼. 안 되지?
안 되는데.
어서와.
어서 와.
<laughs> 어서와.
안 돼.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왜 빼가? 아, 누가 자꾸 왜 부셔. 범인은 싸이! 어딨어?
뒤에요.
뒤에요.
아, 아, 아.
<laughs> 어, 이제 우리 뭐하지?
게이예요. 삼육구님, 저랑 사귀어주세요. 철검 드릴게요. 철검 드릴게요.
게이다.
사귀어주세요.
게이들이다.
나랑 게 사귀어달라.
게이다. 저리가.
아!
저리가. 안 돼, 나 죽어. 한 대 맞으면. 안 돼.
어.
맞아. 전이 너 방송 탄단게? 자꾸 내, 내 앞에서, 내 앞에서 자꾸.
방송 탔다. 카메라에 찍힌다.
이제 끝냅시다. 게이, 게이집 앞에서. 뭐야, 뭐야.
네.
뭐, 내 옆에 뭐야.
내 옆에 모여.
뭐야, 뭐야.
모두 다 모여.
네, 이상. 야, 여기 앞에 봐요. 앞에 봐. 네, 이상. 삼육그램 깼고요. 다음에 뵙시다.